부산의 낡은 동네 체육관, 올림픽 체육관이라는 간판이 세월의 무게로 퇴색되어 있었다. 새벽 공기가 차가운 이른 시간, 42세의 강민우는 묵묵히 체육관을 청소하고 있었다. 그의 움직임은 조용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절제된 힘이 느껴졌다. 또 일찍 나왔네, 민우씨. 체육관 사장 김태현이 문을 열며 들어왔다. 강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했다. 네, 사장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강민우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다. 그는 이곳에서 3년째 야간 청소부로 일하고 있었지만 아무도 그의 과거를 알지 못했다. 이름도 가짜였다. 진짜 이름은? 그는 더 이상 그 이름으로 불리고 싶지 않았다. 체육관 곳곳을 청소하며 강민우의 시선이 벽에 걸린 낡은 올림픽 포스터에 머물렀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그의 가슴이 순간 무거워졌다. 그는 재빨리 시선을 돌렸다. 오후 4시 중학교에서 체육을 가르치는 38세의 이승호가 체육관에 들어왔다. 키 175cm의 단단한 체격, 하지만 오른쪽 무릎을 약간 절뚝이며 걸었다. 그는 이곳에서 개인 운동을 하며 학생들에게 유도를 가르치기도 했다. 안녕하세요, 민우씨. 승호는 청소하는 강민우에게 정중하게 인사했다. 두 사람은 몇 달 전부터 이런 식으로 인사를 나누는 사이였다. 네, 승호 선생님. 오늘도 수고하세요. 강민우도 고개를 끄덕였다. 승호에게서 묘한 친근감을 느꼈지만 깊은 대화는 피했다. 너무 가까워지면 자신의 정체가 들킬 위험이 있었다. 승호가 유도복으로 갈아입고 매트에서 혼자 연습을 시작했다. 강민우는 청소를 하면서도 은연중에 승호의 움직임을 관찰했다. 기본기는 탄탄했지만 무릎 부상 때문에 움직임이 제한적이었다. 저 사람도 한때는 꽤 했겠군. 강민우는 속으로 생각했다. 승호의 자세와 호흡에서 전문가의 냄새가 났다. 오후 6시쯤 체육관에 고등학생들이 들어왔다. 선두에 선 김대훈은 이 동네에서 유명한 일진이었다. 그의 뒤로 서너세 무리가 따라왔다. 야, 여기가 그 체육관이냐? 대훈이 거만한 표정으로 둘러보았다. 어? 여기 우리 학교 체육 선생 있네. 대훈이 승호를 발견하고 비웃음을 지었다. 승호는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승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선생님은 상관 말고 계세요. 우리끼리 할 얘기가 있거든요. 대훈이 승호를 무시하고 매트 한쪽에서 운동하던 중학생 박민준에게 다가갔다. 민준은 승호가 가르치는 학생 중 하나였다.
야, 박민준. 너 왜 우리 피하고 다녀? 저는 그런 적 없어요. 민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거짓말하지 마. 어제 우리가 부를 때 왜 안 왔어? 대훈이 민준의 가슴팍을 손가락으로 찔렀다. 민준이 뒤로 비틀거렸다. 그만해. 승호가 나섰다. 하지만 대훈은 오히려 승호를 향해 다가왔다. 선생님도 맞고 싶어요? 학교에서는 못하니까 여기서 해볼까요? 대훈이 승호의 어깨를 거칠게 밀었다. 승호는 무릎이 불안정해 중심을 잃고 비틀거렸다. 야, 이거 봐. 체육 선생이 이것밖에 안 돼. 대훈의 친구들이 웃으며 승호를 둘러쌌다. 한 명이 승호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렸다. 승호는 바닥에 넘어지며 무릎을 다시 다쳤다. 아! 승호가 고통스러워했다. 민준이 달려가려 했지만 다른 일진이 막았다. 그때였다. 그만해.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들렸다. 모든 시선이 강민우에게 향했다. 그는 걸레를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다가왔다. 뭐야, 청소 아저씨가. 대훈이 비웃었다. 어른들이 말리는데 그만두는 게 좋아. 강민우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눈빛이 달라졌다. 아저씨도 한 대 맞고 싶어요? 대훈이 강민우에게 주먹을 휘둘렀다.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다. 강민우는 마치 바람처럼 몸을 비틀며 대훈의 주먹을 피했다. 동시에 그의 손목을 잡아 정확한 지점을 눌렀다. 대훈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무릎을 꿇었다. 아, 형. 다른 일진들이 달려들었지만 강민우의 움직임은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다. 한 명은 어깨를 가볍게 쳐서 균형을 잃게 했고 다른 한 명은 발목을 걸어 바닥에 눕혔다. 마지막 한 명은 팔을 비틀어 제압했다. 단 30초도 걸리지 않았다. 체육관 안이 정적에 휩싸였다. 승호는 바닥에 앉은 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강민우를 바라봤다. 너희들 일어나서 빨리 나가. 다시는 이런 일 하지 말고. 강민우의 목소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위압감이 있었다. 일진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황급히 체육관을 떠났다. 대훈은 나가면서도 계속 뒤를 돌아봤다. 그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다. 민준이 승호를 도와 일으켜 세웠다. 승호는 강민우에게 감사의 눈빛을 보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 혼자였다면. 괜찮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강민우가 담담하게 대답했다. 어떻게 그렇게 무술을 배우셨나요? 승호의 질문에 강민우는 잠시 망설였다. 옛날에 조금 배운 적이 있어서요. 별거 아닙니다. 하지만 승호의 눈에는 그것이 조금 배운 수준이 아니라는 것이 보였다. 그 움직임은 고도로 훈련된 전문가의 것이었다.
혹시 시간 되시면 차라도 한잔 하시겠어요? 제가 대접하고 싶습니다. 승호의 제안에 강민우는 잠시 고민했다. 너무 가까워지는 것은 위험했다. 하지만 거절하기도 어색했다. 그러시죠. 체육관 근처 작은 카페에 앉은 두 사람. 승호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말했다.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민준이도 많이 놀랐을 텐데. 별 말씀을요. 저도 그런 상황을 그냥 볼 수는 없었어요. 강민우는 커피를 마시며 대답했다. 민우 씨는 어떤 일을 하세요? 체육관 청소 말고. 지금은 별다른 일 없이 그것만 하고 있습니다. 가족은 있으세요? 혼자 삽니다. 강민우의 대답은 항상 간결했다. 승호는 그의 조심스러운 태도를 눈치챘다. 저는 중학교에서 체육을 가르치고 있어요. 주로 유도를 전공했거든요. 승호가 먼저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유도요? 강민우의 눈빛이 미묘하게 변했다. 네. 한때는 꽤 했었는데. 이제는 옛날 얘기죠. 승호가 자신의 무릎을 가리키며 씁쓸하게 웃었다. 부상이세요? 오래된 부상이에요. 2007년에 다쳤거든요. 그 때문에 선수 생활을 포기했죠. 강민우의 가슴이 순간 무거워졌다. 2007년. 그 시기가 그에게도 터닝포인트였다. 아, 많이 힘드셨겠네요. 그때는 정말 꿈 같았어요. 2008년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있었는데. 승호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 베이징 올림픽. 강민우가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렸다. 네, 우리나라 유도 대표팀에 거의 확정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훈련 중에 사고가 나서. 승호는 과거를 회상하며 말했다. 그때 우리 팀에 정말 대단한 선배가 있었어요. 강민우라는 분인데 정말 레전드였죠. 그분 덕분에 제가 유도를 계속할 수 있었어요. 강민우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커피잔을 든 손에 힘이 들어갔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데요? 강민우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2004년 아테네에서 동메달, 2008년 베이징에서 금메달을 딴 분이에요. 정말 완벽한 선수였죠. 기술도 기술이지만 인품이 훌륭하셨어요. 승호의 눈이 반짝였다. 그런데 베이징 이후에 갑자기 모든 대회에서 사라지셨어요. 부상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 이후로는 소식이 없어요. 정말 아쉬워요. 강민우는 아무 말하지 못했다. 그의 가슴 속에서 오래된 기억들이 물결처럼 일었다. 그날 이후로 승호와 강민우는 자주 마주쳤다. 승호는 강민우에게 묘한 친근감을 느꼈고 강민우도 승호와의 대화를 피하지 않았다.
어느 날 오후 승호가 체육관에서 민준이에게 유도를 가르치고 있었다. 강민우는 청소를 하면서도 은연중에 그들의 연습을 지켜봤다. 민준아, 발 위치가 틀렸어. 중심을 더 낮춰. 승호가 시범을 보이려다가 무릎 때문에 균형을 잃었다. 아. 그 순간 강민우가 반사적으로 달려가 승호를 부축했다. 그의 움직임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다. 괜찮으세요? 네, 고마워요. 승호는 강민우에게 고마움을 표하면서도 그의 자세를 유심히 봤다. 체중 분배, 균형감, 순간적인 반응 속도. 모든 것이 고도로 훈련된 사람의 것이었다. 민우 씨, 혹시 유도해보셨어요? 승호의 질문에 강민우는 당황했다. 아니에요. 그냥 자세를 보니까 무술을 오래 하신 것 같은데요. 승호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그냥 몸을 좀 단련했을 뿐이에요. 강민우가 서둘러 자리를 피했다. 하지만 승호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다. 며칠 후 체육관에서 작은 사고가 일어났다. 한 회원이 운동 중에 무거운 바벨에 깔릴 뻔한 상황이었다. 위험해. 강민우가 순간적으로 달려가 한 손으로 80kg 바벨을 들어올렸다. 마치 깃털처럼 쉽게. 모든 사람이 놀란 표정으로 강민우를 바라봤다. 승호도 마찬가지였다. 어떻게? 회원을 안전한 곳으로 옮긴 후 강민우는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일반인이 그렇게 쉽게 들 수 있는 무게가 아니었다. 아, 그냥 급해서. 강민우가 변명하려 했지만 승호의 눈빛은 이미 확신으로 가득했다. 그날 밤 승호는 집에서 인터넷을 뒤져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유도 금메달리스트 강민우의 사진을 찾았다. 16년 전의 젊은 얼굴과 지금의 체육관 청소부를 비교해봤다. 나이는 들었지만 기본적인 골격과 체형은 같았다. 특히 오른쪽 어깨의 수술 흉터까지 일치했다. 설마. 승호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22세의 이승호는 올림픽 대표팀 후보 선수였다. 비록 부상으로 출전은 어려웠지만 팀과 함께 베이징에 왔다. 승호야, 많이 아프지? 26세의 강민우가 승호에게 다가왔다. 당시 강민우는 이미 아테네 올림픽 동메달리스트였고 베이징에서 금메달을 노리는 한국 유도의 에이스였다. 괜찮습니다, 형. 형이 금메달 따는 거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승호의 목소리에는 아쉬움이 묻어났다. 평생의 꿈이었던 올림픽 출전을 부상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것이다. 승호야, 포기하지 마. 다음 올림픽이 있잖아. 하지만 이미 4년을 기다렸는데. 또 4년을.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 내가 금메달 따면 그 기운을 너한테 나눠줄게. 강민우가 승호의 어깨를 두드렸다.
결승전 전날 밤, 선수촌 근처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승호는 우연히 그 현장을 지나가다가 불에 갇힌 아이를 발견했다. 부상한 무릎에도 불구하고 구조에 나섰지만 오히려 자신도 위험에 빠졌다. 도와주세요. 승호의 외침을 들은 강민우가 달려왔다. 그는 불을 무릅쓰고 승호와 아이를 구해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강민우의 오른쪽 어깨가 무너져 내리는 건물 잔해에 깔렸다. 형, 괜찮아, 승호야. 너만 무사하면 돼. 강민우는 고통을 참으며 웃었다. 하지만 그의 어깨는 심각하게 다쳤다. 결승전 당일, 의사들은 강민우에게 출전을 포기하라고 했다. 어깨 부상이 심각해서 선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형, 출전하지 마세요. 제가 괜찮으니까. 승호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아니야. 내가 출전해야 해. 너를 위해서라도. 강민우는 어깨에 주사를 맞고 결승전에 나섰다. 고통 속에서도 그는 완벽한 경기를 펼쳤다. 마지막 한판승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하지만 경기 직후 강민우는 쓰러졌다. 어깨 부상이 악화되어 수술대에 올라야 했다. 승호야, 이 메달은 너를 위한 거야. 절대 유도 포기하지 마. 의식을 잃기 전 강민우가 승호에게 남긴 말이었다. 수술은 성공했지만 강민우의 어깨는 예전 같지 않았다. 의사들은 더 이상 선수 생활을 계속하기 어렵다고 진단했다. 그 이후 강민우는 점차 유도계에서 사라졌다. 공식적으로는 부상 회복을 위한 휴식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은퇴나 다름없었다. 승호는 그 후 강민우를 찾으려 노력했지만 그는 마치 세상에서 사라진 듯 연락이 닿지 않았다. 승호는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강민우를 연결하며 확신을 굳혔다. 어깨 흉터, 완벽한 유도 실력, 그리고 무엇보다 그 따뜻한 마음씨까지. 정말 강민우 형이야. 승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16년 만의 재회였다. 다음날 오후 승호는 체육관에서 강민우를 기다렸다. 그의 가슴은 두근거렸다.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고민이 됐다. 승호 선생님, 일찍 오셨네요. 강민우가 평소처럼 인사했다. 민우 씨. 아니, 형. 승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네. 강민우 형, 맞죠? 강민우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잠시 말이 없었다. 무슨 말씀인지. 형, 2008년 베이징에서 저를 구해주셨잖아요. 화재 현장에서. 승호의 말에 강민우의 손이 떨렸다. 승호. 16년 동안 형을 찾았어요. 왜 갑자기 연락이 안 됐는지, 어디서 뭘 하고 계신지. 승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강민우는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어떻게 알았지?
형의 움직임, 실력, 그리고 이 흉터까지. 승호가 강민우의 오른쪽 어깨를 가리켰다. 맞아. 나야, 강민우. 마침내 16년간의 비밀이 풀렸다. 왜 이렇게 숨어서 사셨어요? 왜 연락하지 않으셨어요? 승호의 목소리에는 원망과 그리움이 섞여 있었다. 미안해, 승호야. 정말 미안해. 강민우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다. 그때 이후로 어깨가 완전히 망가졌어. 더 이상 선수로 뛸 수 없게 됐지. 그리고 너를 구하다가 다친 걸 후회하지 않지만 내 자신이 무너져 내렸어. 강민우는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을 털어놓았다. 우울증도 왔고 모든 게 의미 없게 느껴졌어. 그래서 그냥 사라졌어. 모든 걸 버리고. 형. 내가 강민우였다는 사실 자체가 부담스러웠어. 사람들의 기대, 언론의 관심. 모든 게 싫었어. 그래서 아예 다른 사람이 되기로 했어. 승호는 그제야 강민우가 왜 이렇게 숨어서 살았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하지만 형, 제가 지금까지 유도를 계속할 수 있었던 건 형 덕분이에요. 형이 그때 해주신 말씀 기억하세요? 포기하지 말라고, 다음 올림픽이 있다고. 승호야. 비록 선수로는 못 됐지만 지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행복해요. 형이 보여주신 유도 정신을 전하고 있어요. 승호의 말에 강민우의 마음이 조금씩 녹기 시작했다. 그리고 형, 오늘 아이들한테 진짜 강민우를 보여주면 안 될까요? 민준이 같은 아이들에게는 정말 꿈 같은 일이 될 거예요. 며칠 후 체육관에는 평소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승호가 특별한 유도 시범을 보여준다고 했기 때문이었다. 민준이를 비롯한 학생들, 체육관 회원들, 그리고 김태현 사장까지 모두 매트 주변에 앉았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소개하려고 해요. 승호가 말했다. 이분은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유도 금메달리스트 강민우 선수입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강민우는 긴장한 표정으로 앞으로 나왔다. 안녕하세요. 강민우입니다. 우와. 민준이가 감탄했다. 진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세요? 네, 그렇습니다. 강민우가 어색하게 대답했다. 오랜만에 자신의 진짜 이름으로 인사하는 것이었다. 시범을 보여주세요. 한 학생이 외쳤다. 강민우는 승호를 바라봤다. 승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강민우가 유도복을 입었다. 16년 만에 다시 입는 유도복이었다. 몸에 딱 맞았다. 승호와 함께 매트에 선 강민우는 천천히 기본 기술들을 시연했다. 비록 어깨에 제약이 있었지만 그의 움직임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와! 아이들이 환호했다.
이제 여러분도 해보세요. 강민우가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진짜 웃음이 번졌다. 몇 주 후 강민우에게 위기가 찾아왔다. 16년간의 은둔 생활과 스트레스로 인한 심장 문제가 발견된 것이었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위험도가 높아요. 의사의 말에 강민우는 담담했지만 승호는 크게 동요했다. 형, 큰 병원으로 가세요. 제가 모든 걸 도와드릴게요. 괜찮아, 승호야. 이미 충분히 살았어. 무슨 소리예요? 형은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아이들한테 가르칠 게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승호는 자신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 강민우를 위한 최고의 의료진을 찾았다. 과거에 강민우가 자신을 구했듯이 이번에는 승호가 강민우를 구할 차례였다. 수술 당일 승호는 병원에서 밤을 새웠다. 체육관 사람들, 학생들도 모두 강민우의 회복을 빌었다. 수술이 성공했습니다. 의사의 말에 승호는 안도의 눈물을 흘렸다. 회복 기간 동안 승호는 매일 병원을 찾았다. 강민우를 돌보고 체육관 일도 대신 처리했다. 승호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형이 제게 해주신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야. 너는 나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했어. 강민우가 진심으로 말했다. 제가요? 16년간 숨어서 살던 나를 다시 세상으로 끌어내준 거야. 내가 다시 강민우가 될 수 있게 해준 거야. 강민우의 말에 승호는 감동했다. 형도 저를 포기하지 않게 해주셨잖아요. 서로서로죠. 몇 달 후 체육관에는 새로운 간판이 걸렸다. 올림픽 유도 아카데미. 강민우와 승호가 함께 운영하는 유도 전문 체육관이었다. 오늘부터 강민우 관장님과 이승호 코치님이 여러분을 가르쳐 주실 겁니다. 개관식에서 김태현 사장이 소개했다. 민준이를 비롯한 아이들의 박수가 체육관을 가득 채웠다. 우리의 목표는 금메달이 아닙니다. 강민우가 말했다. 진정한 유도 정신을 배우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우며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네. 아이들이 힘차게 대답했다. 승호는 강민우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16년 만에 진짜 강민우가 돌아온 것이었다. 그날 오후 두 사람은 체육관 옥상에서 석양을 바라보았다. 형, 후회 없으시죠? 응. 오히려 고마워. 네가 나를 찾아줘서. 저야말로 고마워요. 형이 제게 진짜 유도가 뭔지 다시 가르쳐 주셔서. 두 사람의 그림자가 석양에 길게 늘어졌다. 과거의 아픔을 넘어선 그들에게는 이제 새로운 미래가 펼쳐져 있었다. 1년 뒤 부산 올림픽 유도 아카데미는 이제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체육관이 되었다. 강민우와 승호의 지도 아래 많은 아이들이 유도를 배우고 있었다. 민준이는 전국 중학생 유도 대회에서 금메달을 땄다. 시상대에서 그가 가장 먼저 찾은 것은 관중석의 강민우와 승호였다.
감사합니다, 관장님. 코치님. 민준이의 외침에 두 사람은 뿌듯한 미소를 지었다. 그날 밤 체육관에서 둘만 남은 강민우와 승호는 차를 마시며 대화했다. 형, 이제 정말 행복하세요? 응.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 저도 그래요. 형을 다시 만나서 함께 아이들을 가르치게 돼서. 창밖으로 부산의 야경이 반짝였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16년 전 베이징에서 시작된 그들의 인연은 이제 새로운 형태로 이어지고 있었다. 구원자와 피구원자의 역할을 넘어서 진정한 동반자가 된 것이었다. 내일도 아이들이 많이 올 거야. 네, 내일도 함께 가르쳐요. 그래, 함께. 그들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 많은 아이들이 그들에게서 진정한 유도 정신을 배우고 또 다른 꿈을 키워나갈 것이었다. 체육관 벽에 걸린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이 조명을 받아 반짝였다. 그 옆에는 새로 걸린 사진이 있었다. 강민우와 승호, 그리고 아이들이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었다. 과거의 영광보다 더 소중한 현재의 행복이었다.